차량용 필수템 세 가지의 가성비 후기입니다. 공기청정기, 선풍기, 음주 측정기를 사용해 봤습니다. 각 제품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KAJIO 클린업 차량용 공기청정기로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. 삼 중 헤파필터가 미세먼지를 제거하여 깨끗한 공기를 제공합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센스마트 듀얼 헤드 선풍기는 쾌적한 화물차 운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시원한 바람으로 장거리 운전에도 상쾌함을 유지하세요. 24V 트럭 전용으로 제작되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굿즈테이너 차량용 듀얼 선풍기로 시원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. 강력한 바람과 서큘레이터 기능으로 쾌적함을 더해줍니다. 지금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시원한 드라이빙. 카이뉴인 차량용 선풍기 일 플러스 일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, 삼 단 풍속 조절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모던 블랙 디자인으로 차량 실내 분위기까지 up. 일 위입니다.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템, Smabat 음주 측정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USB 충전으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